저는 현재 양평에서 거주 중인 안상원이고 쿠팡에서 장애인 e스포츠 선수로 활동 중입니다. 쿠팡에서 장애인 e스포츠 선수로 활동 중입니다. 그리고 대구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1학년으로 재학 중입니다. 장애인 e스포츠에서 2관왕을 했었고 다른 각종 대회에서도 우승을 많이 했었습니다. 양일고등학교에서 훈련을 열심히 해서 실력이 늘었고 거기서 서울장애인복지관 선생님을 통해서 선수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쪽에서는 테니스나 아니면은 롤토체스 쪽에 자신 있습니다. 훈련 방식에서 체계적인 지원과 월급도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에이펙스 레전드도 참가했었습니다. 빠릿빠릿하고 템포가 빠른 점에서 흥미가 있고 재밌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양일고등학교에서 열심히 훈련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쿠팡에서도 지원을 해주셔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양일고등학교의 후배나 혹은 다른 선수분들이 뭔가 용기를 얻고 대회에 참가하고 싶다는 그런 걸 볼 때 보람을 느낍니다. 장애인 e스포츠는 아직 올림픽에 채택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채택이 된다면 거기서 우승을 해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는 건 꿈입니다. 노력하려는 마음가짐과 그 종목을 즐기는 마음가짐을 가지지 못하면 결국은 그 게임에 흥미를 잃고 성장하는 데 한계가 있어서 재미를 즐기면서 노력했으면.